안녕하세요. 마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자년 새해가 돌아왔네요.
권명희,
이재순 인사드립니다. 세종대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네, 언니하고 세종대왕 기념관도 다녀오고 국립한글박물관도 다녀왔답니다. 조선 왕조실록도 보고 세종에 관한 책도 봤는데요. 이번에 세종에 대하여 많이 알게 되었어요. 훌륭한 임금인 것은 분명하지만 세종의 다른 면도 알게 되었지요.
셋째 왕자였던 세종이 왕이 된 것은 첫째인 양녕대군이 왕위를 양보했기 때문이라고 알고 있을 텐데요. 양녕은 아름다운 여인 어리를 궁으로 들여 그 문제로 부왕 태종에게 대들었다가 십사 년 동안에 있던 왕세자 자리에서 쫓겨납니다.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어리 사건은 양녕대군의 세자 자리는 빼앗기고 어리의 자살로 끝납니다.
태종은 학문과 독서를 좋아한 충령 세종에게 왕위를 물려줬지만 큰아들 양녕을 염두에 두기도 했는데요. 세종은 부왕 태종이 실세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세종의 나이 스물셋에 왕위를 이어받았지만 태종 이방원은 군사력을 쥐고 있었습니다. 양녕이 폐위된 것처럼 자신도 언제든지 태종에 의해 내쳐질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태종이 세종의 왕비인 소헌왕후의 아버지 심온을 역모로 몰아 죽입니다. 처가가 쑥대밭이 되면서 세종의 처지는 불안해졌지요. 세종은 상왕이 살아있는 한 자신은 허수아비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지요.
수많은 피를 묻히며 왕이 되어 신생 왕조를 반석 위에 올려놓은 태조 이방원이 죽고 비로소 세종의 친정이 시작됩니다.
세종은 태종의 제도를 그대로 받아들였지만 태종이 사대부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종부법을 개정한 뜻을 잘 알지 못하고 다시 종모법을 시행했는데요. 한땐 노비가 오십 퍼센트에 이르렀다는 기록도 있는데요. 종모법은 신분보다는 능력을 중시로 사회로 나아가는 중시가 되는 사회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결정적 족쇄가 되었지요. 노비들은 사회를 저주했고 임진왜란 때 쳐들어온 일본군에 대거 가담했습니다.
하늘이 사람을 낼 때 본래 천인이 없었다는 태종의 의미를 알지 못한 세종은 수령고소금지법, 즉 신분이 낮은 사람은 신분이 높은 사람을 절대 고소할 수 없다는 법을 만들어 평등한 미래로 나아가려는 조선의 발목을 잡았답니다.
그러나 세종은 장점이 훨씬 많은 군주였지요. 압록강과 두만강의 국경을 지켰고 노비 장영실을 명나라의 유학보내 유학의 공론에 빠지지 않고 각종 과학기술 분야를 이용한 실용정치를 실천했습니다.
사대부와 상민의 이익이 충돌하면 사대부의 손을 들어주었지만 농민들 덕분에 나라가 돌아간다는 사실을 알고 농민의 견해를 중시했습니다. 농부들의 의견을 물어서 농사 직설을 편찬하여 조선식 농사를 보급했습니다.
세종은 부왕이 보여준 가혹한 정치 보복의 전례를 스스로 끊어 그들을 우대했습니다. 대표적 인물이 황희입니다. 세종께, 세종에게는 황희 김종서 같은 명신이 있었는데요. 세종의 가장 훌륭한 점은 한글 창제입니다.
최만리가 이두가 있는데 굳이 정음을 만들 필요가 없다고 하였지만 그것은 세종이 훈민정음을 창제한 이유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세종이 국체 보존을 위해 명나라에 사대했지만 유학자들처럼 사대를 위한 사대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한자와 다른 훈민정음을 만들어 민족의 자주적이고 독창적인 문화 창달에 토대를 놓았지요.
세종은 어려서부터 많은 독서로 신하들과 대면할 때에도 많은 질문을 해서 신하들도 공부를 해야만 대답할 수 있는 있었습니다. 세종이 우리 역사상 가장 훌륭한 임금인 데는 이견이 없는데요.
네, 맞아요. 미국은 링컨 대통령 등 학교를 다니지 못한 대통령들도 있는데요. 동네마다 도서관이 있어서 어려서부터 책을 많이 읽어 여러 방면으로 박식하여 대통령이 된 것이지요. 우리 세종대왕도 어려서부터 책을 많이 읽어 다방면으로 관심이 많아 문예 부흥기를 이룩한 것이지요. 그래서 잘 다스릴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재순이었습니다.
권명희.
이상으로 오늘의 마을 뉴스를